좋은 연출 선생님, 좋은 지휘자님, 또 많은 구성원들이 모두 합심해서 정말 훌륭하게 잘 끝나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
이렇게 좋은 기회에 또 이렇게 공연을 무사히 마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라고 연습할 장소도 없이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는데요. 그래도 한 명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오페라를 잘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울산 싱어즈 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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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야.